안녕하세요. 메가 MCC 커피 모델 손흥민입니다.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펌킨 드세요. 펌킨 괜찮아요.
아, 오케이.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진짜 정키에게 딱이야.
퇴사 축하합니다. 퇴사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현이 퇴사 축하합니다. 언니 울어.
주문하신 커피가 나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막냉이.
열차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빨리 와. 야, 날씨 좋은데 14도까지 올라가는 거.
에어포스 이리 와.
이렇게. 우리 봤어.
아, 짜증나. 발 치워.
와, 진짜 어떻게 이러냐?
아, 나 그 사리가 칼국수가 나도 칼국수가 있는지 몰라. 나도 칼국수가 있는지 몰라.
뭐 그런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아니,
애초에 두부 두루치기 주는데?
따로 시킬 거면 따로 시켰어요. 그래서 하는데 새를 못 참고 담배 핀다. 가져가. 쉬붕.
나도 슈.
이메리.
야, 근데 이거 진짜 작다.
너무 작다. 그러면은 한 개에 500원인 이유가 있었나 봐.
그니까 완전 미니미네.
아직 집 정리 중이어서. 아니야.
난 헤이즐 크림 라떼.
헤이즐넛 크림 맞아.
먹어볼게. 잠깐만.
먹었어?
그래서 안 끊었어.
Thank you.
오케이.
파이팅. 준영아.
Yes.
ASMR. 아, 이거 나중에 내가 편집할 때 하나하나 다 들어가야 돼. <laughs> 이게 모습을 찍혀야 되는데.
고마워. 원샷이기 때문에. 난 이걸도 뿌듯하잖아.
네.
맛있겠다.
누나 얼굴 막 모자이크 되던데?
나 이래봐도 얼굴 안 공개 안 해.
근데 아이만 프로필에 얼굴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이제 드셔도 괜찮고요.
네.
드실 때 좀 조그마한 살코기 위주로 먼저 드셔주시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랑 꼬들뼈랑 안 맞는 것 같다, 그치?
꼬들살.
꼬들뼈?
살코기.
마늘, 묵은지.
야, 앞에 있잖아. 있잖아.
고마워.
맛있어?
얘가 안 땡긴다고?
근데 여기가 맛있네. 누가 골랐어?
나.
진짜 너 짱이야. 역시 맛잘알이야.
아니야, 혜리가 알려줬겠지.
감사합니다. 귀여워. 아, 귀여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근데 아직 11시밖에 안 됐으니까
어떡해. 나도 이쪽에 거기 국물이랑
음.
한우국밥이.
겠지. 우리 어차피 천천히 먹으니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 식어서.
혜리가 내 빨간 가방 보고 기절했어.
우리 매년 다녔지.
강릉에서 나 혼자 바다에서 분위기 막 즐기고 있었거든. 딴 사람들 다 갔어.
그때 그랬지.
그때만 할 수 있었던 거였어. 아, 진짜 나 강릉 사랑했는데.
고춧가루 더 타 먹으면 더 맛있어.
말차 누가 시켰는데?
당연히.
됐어? 됐어?
피자. 비주얼 왜 이럼?
아니야.
아, 있다, 있다, 산다, 있다. <gasps> 귀여워.
눈사람이야.
눈사람. 양! 메이크, 메이크.
뭐 먹지? 뭐 아까 뭐 먹고 싶댔지?
아, 저것 때문에 안 보여요. 저거 핸드폰 때문에.
음식 겁나죠?
술이나 먹어요.
저 이제 먹을게요.
메뉴 한 개째. 세 개째. <laughs> 아, 웃겨. 모르겠어. 몰라. 진짜 맛있어요. 빨리 먹어봐요.
짜게치 뜻이 뭐야?
짜파게티, 계란, 치즈. 헐.
나 몰랐어.
실망이야.
아, 근데 여기 짜파게티 진짜 잘한다.
그죠? 네 개째. 몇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야.
계란 끓여?
이렇게 하시면 총 금액은 888,000원.